오늘은 루트 홍대에서 팝업 하는 날이어서 이렇게 김밥으로, 이름이 얌샘 김밥이야. <laughs> 왜 얌샘 김밥이지? 잘 먹겠습니다. 치즈김밥이다.
치즈가 들어있어요?
응.
참치김밥 있는데.
참치가 없는데요? 치즈김밥인데요?
사장님 잘못 싸주신 것 같아요. 참치김밥을.
사장님이 잘못 싸주셨나봐요. 치옷으로 시작했네요, 그래도. 오늘 의도치 않게 핑크핑크하네. 이것은 축구선수의 차인가? 연예인의 차인가? 온갖 붕대와 스포츠용품으로 가득합니다. 오늘 사람들 많이 와야 될 텐데. 오늘의 배달 음식은 타코입니다. 와, 진짜 맛있겠죠? 힘든 날에는 건강식은 무슨, 그냥 맛있는 거 먹어야 됩니다. 장갑을 껴줘야.
제가 맵찔이라 좀 매워도 많이 매워해요. 팔려요. 이것도 좀 매콤하네. 이 집에서 처음 시켜봤는데 전체적으로 매콤하네요. 날개. 이거는 pulled pork 타코. 얘는 안 맵고 맛있다. 매워가지고 부족하니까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으려고요. 디저트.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빠져가지고 요아정을 엄청 시켜 먹다가 살이 좀 쪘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자제 중입니다. 여러분 요아정 시키면 어떤 토핑들을 드시나요? 저는 오레오 오즈랑 블루베리랑 초코 팝팝 그 있잖아요. 슈팅스타 같은 거. 그거 벌꿀 집에 있는 걸로 그렇게 먹거나 아니면 후르츠링이랑 민트 팝팝이나 딸기 팝팝이랑 딸기 그리고 꿀 그거 그렇게 먹어요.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따가 배고프니까 집에 들어가자마자 시켜 먹어야지. 밥 뭐 먹지? 배달 왔다. 짠. 연어 포케예요. 소스는 유자간장 소스 시켰고 정도면 될 것 같은. 잘 먹겠습니다. 쭝쭝쭝. 맛있겠다. 맛있게 생겼다. 운동 끝나고 씻고 팩을 하고 있어요. 데리야끼 치밥입니다. 제가 평소에 잘 먹는 건데 블랙 데리야끼 치킨이랑 이거는 대파사리 추가했고요. 안에는 이렇게 계란 지단이랑 그 다음에 숙주 보이세요? 숙주 치킨. 아, 저는 고기 2배 추가하고 대파사리 추가해서 먹어요. 기본 세트에서.
맛있겠다. 여기가 닭죽인데 닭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자주 시켜 먹습니다.
오늘 스케줄 끝나고 급습 하러 지금 더현대 왔어요. 현대백화점 오면은 한 번씩 보거든요. 잘 있나, 반응이 좋나. 그래서 오늘 와봤어요. 어, 떨린다.